자, 보시면 일단 제가 봤을 때는 500만원대까지는 충분히 기대할 만하다 보거든요. 500만원. 네, 반갑습니다. 끝판대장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간 나면 광고도 한 번씩 봐주세요. 네, 쭉 아시겠죠? 자, 왜 화면에 이더리움이 띄어져 있느냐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제가 제목을 너무 자극적으로 뽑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더리움에 대해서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왜 자극적으로 뽑았겠습니까? 조회수 뽑으려고? 정답. 여러분들 그 예리함으로 좀 코인을 보세요. 아시겠죠? 왜 이더리움을 제가 그렇게 방송에서도 말씀드리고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왜 안 사신 거예요 도대체? 우리 방 사람들도 많이 안 샀어. 그래가지고 제가 아, 이건 아닌데 해가지고 이래도 안 사? 혹은 이래도 관심 안 가죠? 이런 제목으로 한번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각설하고 일단 이더리움부터 볼게요. 자, 보세요. 지금 왜 제가 이더리움을 사라 그랬냐면 저는 이제 한 이 시점쯤에 사라 그랬을 거예요. 여기 이 시점쯤부터 사라 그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매수를 이제 또 들어갈라 할 때 비트이더 위주로 들어가라 했었고요. 그래서 여기서 1차, 한 2차 이렇게 들어간 것 같은데, 문제가 뭐냐면요, 얘가 비트코인이 떨어진 시점에서 신고점을 갱신한 애는 거의 이더리움이 유일할 거예요. 지금 제가 아직 다 코인은 전부 다 확인은 못했지만 수많은 코인들이 있어서 확인은 못했지만 어쨌든 여기서 떨어진 다음에 전고점을 뚫고 다시 이 retest까지 끝난 다음에 오른 놈은 이더리움이 현재 제가 알기로는 유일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 떨어질 때는 덜 떨어졌고, 멍청하다는 뜻 아니에요. 덜 하락했고 오를 때는 많이 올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의 회복력보다도 좋은 거고 다른 alt들 혹은 김치코인 뭐 이런 애들보다도 회복력이 좋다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얘가 차트상으로는 이렇게 지금 좋은데 그러면 그 앞으로 어디까지 갈 것 같냐라고 물어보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원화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하도 여러분들 제가 그 조회수 안 나오는 이유가 제가 봤을 땐 그거 같아요. 업비트 화면을 너무 안 띄워드려서 그런 것 같아. 지금 보면요, 이걸 이제 이더리움을 로그 차트로 한번 보면요, 요런 모양이 돼요. 이런 모양이. 그러면 얘가 요렇게 저항이 나오겠죠? 여기 이렇게 보세요. 지금 retest까지 성공을 했어요. 로그 차트상으로. 그럼 이제 얘가 여기서부터 1파동이 나오거든요. 1파, 2파. 잘 보세요, 여러분들. 1파, 2파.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1파, 3의 1파, 여기까지가 3의 3파였고, 그럼 4파, 5파가 남았어요. 맞습니까? 그러면 5파가 이제 남는데, 그럼 얘가 이제 이렇게 쓰면 돼요. 자, 보시면 일단 제가 봤을 때는 500만원대까지는 충분히 기대할 만 하다 보거든요. 500만원. 지금 이더리움 보세요. 얘가 지금 제가 방송을 찍는 기준으로 제가 사라는 시점은 거의 한 200만원대였고 200만원 초반? 초중반이었고, 지금 가격은 365만원 정도 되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서 더 오른다고요. 오를 가능성이 높아요. 얘가 지금 제가 볼 때는 이더리움이 굉장히 기세가 좋다. 단기적으로 이만큼의 상승 가능성이 더 있다. 근데 그러면 이제 제가 틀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대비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로그 차트를 해보시면, 자, 로그 차트를 한번 해보시면 제가 틀릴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저항선이죠. 여기가 이제 고점이 저항이었는데 저항을 뚫었고, 이제 여기서 이제 지지 테스트까지 해서 지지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다시 이 지지 테스트를 또 한단 말이죠. 그럼 여기가 어딥니까? 328만원 혹은 330만원을 이탈하면 손절을 잡고요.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를 들어가면 그게 이제 신고가 매매를 하는 법이에요. 근데 이게 좀 위험할 수는 있는데, 제가 그래서 안 사신 분들이 이더리움을 사시겠다면 그러면 이제 관심을 제가 가져야 된다 그랬으니까 이 신고가 매매를 좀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사실 이 시점에는. 그래서 제가 이때 이더리움 좋아 보여서 추천드린 거고요. 근데 이때 안 사셨던 분들이 있어요. 많아요. 왜? 비트가 너무 불안하니까, 그리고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말은 하고 여러분들에게 설득을 했지만 저의 말이 혹은 표현이 부족해서 설득이 안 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그러신 분들은 만약에 이제 이더리움을 제 영상을 보시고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럼 진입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가 문제일 거예요. 그럼 여기서 분할 매수를 하면 돼요. 이 구간에서. 그러니까 여기가 어디죠? 자, 요 구간, 여기, 그쵸. 여기 구간. 여기를 손절을 잡고, 지금 365 이하에서 분할로 잡으면 돼요. 예를 들어서 한 20% 정도 들어간다 그러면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2, 3, 5로 나눠서, 그러니까 20%를 100%로 놓고 20%에 20%, 20%에 30%, 20%에 50%에서 요 부분에서, 그쵸? 여기서 여기 뭐 한 20%, 여기 뭐 한 30%, 여기 한 50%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된다는 거예요. 그럼 평단이 어떻게 나오느냐? 한 이 정도 선에서 평단이 나와요. 그러니까 50%보다는 조금 낮은 요 정도 선에서 평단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거의 이쯤이랑 근접하게 나오겠죠, 평단이. 그럼 손절을 해도 제가 봤을 때는 한 3%? 그치, 그쵸. 거의 2.5에서 3% 정도밖에 손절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정도 짧게 손절 잡고 들어가는 게 이렇게 손익비가 좋다고 하는 그런 매매고요. 그래서 이제 신고가 매매를 할 때는 보통 여기 이렇게 선을 그어놓고 이게 이제 없는 상태일 거니까 여기를 이제 돌파하면 돌파 매매로 들어갔다가 다시 여기 빠지면은 손절하는 식으로 그렇게 보통 다들 매매를 하십니다. 네, 그렇게 확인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또 이더리움은 호재가 있어요. 보세요. 지금 이더리움의 큰 문제점은 뭐냐면 이더리움을 보낼 때 디파이 이런 게 너무 활성화돼서 가스비 문제가 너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대안으로 BSC라고 해가지고 바이낸스 체인이 급부상하기 시작해서 BNB가 반사급부로 많이 오르는 그런 움직임이 벌어졌는데 이더리움이 다시 이 패권을 가져와야겠죠. 그건 어떻게 해결하느냐. 바로 7월로 예정된 런던 하드포크가 되면 이때는 이제 가스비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가스비를 기입하는 방식에서 조금 변화돼가지고 기본 가스비를 도입을 해서 이거는 채굴자한테 주지 않고 소각을 시켜버리는 그런 구조로 가격 상승에도 견인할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 런던 하드포크에 대한 기대감이 크겠죠. 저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 소문에 사서 이슈에 팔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떤 호재가 앞두고 있으면 어떤 하드포크든 아니면 뭐 airdrop이든 어떤 뭐 이런 이슈가 있으면 그 전까지 리플도 그랬고 퀀텀도 그랬고 뭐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일 거고 다 그래요. 그 전까지 기대감으로 쭉 올릴 거예요. 그 다음에 이 하드포크가 일어나면 일단 매도하세요. 왜? 그 이후에는 고점의 확률이 높아요. 단기적으로라도. 그래서 그 다음에 빼고 다시 들어가는 식으로 하고, 그 전에는 우리는 아직 7월까지 좀 남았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더리움이 강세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그 이후로 또 한 가지는, 자, 이더리움 BTC 차트예요. 여러분들 제가 이건 주봉인데요. 비트코인 dominance가 오르는 장이 회복하는 장이 올 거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렇게 따지면 비트코인 dominance가 오르는데 BTC 차트가 좋다? 그럼 비트코인이 오를 때 얘는 더 오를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자, 지금 보세요. 차트도 너무 정직해요. 그래서 얘가 여기서 수렴이 끝나고 돌파를 해서 retest까지 나왔어요. 그리고 얘는 여기서 1파가 끝났고요. 1파 끝났고 2파 나왔고 여기서 1, 1, 3의 1, 3의 2, 지금 3의 3파에 1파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 떨어졌다 이렇게 갔다가 이게 3의 3파가 되겠고 4파 나오고 5파 나오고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그럼 얘가 올해 0.2 BTC 정도까지 기대해볼 만하다는 거예요. 장기적으로는. 그럼 이 비트가 1억을 가면 얼마입니까? 얘가 2천만 원이죠. 그럼 비트가 3억을 가면은 얼마입니까? 6천만 원이에요.
이더리움이랑 비트코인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항상 그 부동산에서 강남 아파트가 처음에 비싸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그죠? 근데 그리고 안 샀어요. 그래서 수도권 아파트를 사거나 아니면 서울 근교 혹은 강남 근교의 아파트 그런 쪽을 샀어요. 강남은 아니지만 또 다른 한강뷰가 보이는 곳, 그 다음에 거기에서 또 근교, 이런 식으로 점점 외곽으로 샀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상승률이 거의 강남이 엄청 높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그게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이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을 비싸다고 안 사요. 근데 강남 아파트보다 코인은 좋은 게요. 강남 아파트는 아예 그 돈이 없으면 분양 혹은 매매조차 안 돼요. 왜? 대출도 막았으니까. 근데 우리는 코인 어떻습니까? 10,000원 가지고도 비트코인 살 수 있어요. 이해되시나요? 10,000원 가지고도 이더리움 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더리움이 오른 가능성이 높다, 혹은 강세 영역일 것이다 하면 이더리움에 초점을 좀 맞추는 것도 좋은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 비트코인이랑 제가 그래서 텔레그램에도 뭐라 그랬냐면, 그래서 이더 사라 그랬어요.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이랑. 그리고 이제 김치코인 한 10% 정도만 들어가라. 김치코인이 단기간에는 그 비트코인 저점을 찍은 다음에는 기술적 반등으로 인해서 많이 떨어진 김치코인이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근데 그게 한순간이라고 봤어요, 저는. 그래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좀 비중을 높여두고 김치코인은 그 정도만 먹어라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잘 해주신 분들이 있을라나 잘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이더리움이랑 비트코인 그리고 또 다 뭐 그런 애들은 잘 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당장은. 비트코인이 어쨌든 그 전고점을 넘어야 확실해지겠지만 그 곳을 넘으면 거의 상승 파동이 연장 유지가 된다는 관점으로 봐도 되거든요. 그러면 어느 순간을 넘어서부터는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이 가는 장이 올 거예요. 제가 계속 이걸 말씀드립니다. 특히 이더리움이 BTC 차트가 좋고 이슈가 있기 때문에 정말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 지금 신고점도 가장 빨리 진행을 했고 회복도 가장 빨랐고 떨어질 때도 덜 떨어졌고, 그런 부분을 보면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때가 온 것 같다라고 봐요, 저는. 자, 이제 지금 여기까지 이더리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여러분들 광고도 한 번씩만 쫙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